무지개를 쫓아서 편. 너무 무서워. 난 천둥 번개가 제일 싫은데.
마루코, 밥 먹어라.
뭐라고? 이게 전부 다 천둥 번개 때문이야.
그 다음 날.
있잖아, 마루코. 어제 뜬 무지개 봤어?
무지개라고?
아, 나도 봤는데 굉장히 커다랬지.
응, 그렇게 예쁜 무지개는 처음이었어.
무지개가 언제 떴는데?
어제 소나기가 엄청 내린 뒤였어. 설마 못 본 건 아니겠지?
난 방에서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그만.
거짓말 좀 그만해.
Hi, 얘들아. 니들 어제 뜬 무지개 얘기를 하고 있었구나.
아, 나래야, 너도 봤지?
Oui, 그렇게 아름답고 커다란 무지개는 나도 여태껏 본 적이 없었어.
아이, 그렇게 멋진 무지개였다니.
무지개는 프랑스어로 arc-en-ciel이라고 하는데 하늘에 걸쳐진 아치를 뜻한단다.
아, 정말 멋진 이름이구나.
나루야! 너랑 나도 힘을 합쳐서 어제 뜬 무지개처럼 행복한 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자꾸나. 어때? <laughs> 금방 사라질 텐데 뭐.
에이, 남들 앞이라고 부끄러워하기는. 같이 가!
엄마, 어제 무지개가 떴다던데 엄마도 보셨어요?
뭐? 그랬어?
소나기가 내린 후였대요.
그랬구나. 저녁 식사 준비를 하느라고 난 못 봤는데.
나도 못 봤구나.
어머나, 나는 봤는데.
뭐? 정말요?
그래, 친구네 집에서 같이 봤는데 정말이지 얼마나 크고 예뻤는지 몰라. 그렇게 멋진 무지개는 태어나서
너무해! 왜 나한테 가르쳐주지 않고 혼자서만 본 거야?
어? 그땐 친구네 집에 있었는데 무슨 수로 너한테 알려줄 수 있겠냐?
그렇지만 타마랑 친구들도 다 봤다는데 나 혼자만 못 봤단 말이야.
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그러고 보니 너 그때 또 깜빡 졸고 있었구나.
역시 사키로군. 동생을 너무 잘한다니까.
아, 역시 게으르면 손해를 본다니까. 그렇게 예쁜 무지개를 놓치다니 정말 안 됐어.
예, 시끄러워! 겨우 무지개 가지고 잘난 척하긴.
누가 잘난 척했다 그러는 거야? 먼저 시비 건 건 누군데?
이 잘난 척 대마왕아!
너 정말 말 다 했어? 바보 멍청이 주제!
정말 둘 다 그만두지 못해!
그리고 며칠 뒤.
며칠 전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무지개가 좀처럼 뜨지를 않아.
마루코.
널 위해서 내가 무지개를 뜨게 만들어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떻게든지 기운 없는 널 위로해주고 싶어. 진심이야. 그러니까 기다려줘, 마루코. 있잖아, 마루코.
응.
내일 자전거 타고 조금 먼 곳까지 가보지 않을래?
자전거를 타고?
응! 어제 저녁에 TV에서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무척 신나 보였어.
아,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면 보통 때랑은 좀 다른 경치를 볼 수 있대.
그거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도 해보자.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잘 됐잖아. 어때?
그렇다면 좋아. 한번 해보지 뭐.
그래. 과자는 내가 다 준비해갈게.
그럼 음료수는 내가. 와, 어쩐지 내일이 기다려지는걸.
다행이야. 단순한 마루코가 순순히 넘어와서.
어?
어?
<laughs>
<laughs>
그 다음 날.
와! 기분 참 좋다, 그치? 그건 그런데 열심히 페달을 밟았더니 배고파졌어. 아, 빨리 간식 먹으면 좋겠다.
너도 참, 이제 막 출발했는데 벌써 간식을 먹고 싶다니.
<laughs>
<laughs>
맛있지?
정말 맛있어.
아, 이런.
어쩌지? 비가 와.
아, 저기 저 나무 아래로 피하자. 조금 전만 해도 햇볕이 쨍쨍이었는데 금방 그치려나?
괜찮을 거야, 아마도.
근데 타마야, 비가 그치면 무지개가 뜰까?
뭐? 아, 그렇겠구나.
진짜 뜨겠지? 꼭 그럴 거야.
마루코, 어떻게 할래? 그만 돌아갈까?
와! 무지개야!
그러네.
와, 예쁘다.
정말 잘 됐다. 결국 무지개를 볼 수 있어서. 아. <laughs>
<laughs> 타마야, 우리 저 무지개 밑에까지 가보지 않을래?
어?
얼핏 보기엔 엄청 가까워 보이는걸. 자전거 타고 가면 금방 갈 거야.
아, 그래, 좋아.
잘하면 무지개 만질 수 있을지 몰라. <laughs>
<laughs>
거참 이상하네. 이렇게 열심히 페달을 밟는데도 좀처럼 가까워지질 않잖아.
우리한테서 점점 도망치는 것 같지 않니?
좋아, 그럼 좀 더 빨리 달려가 보자.
같이 가, 마루코!
자, 힘을 내, 타마야.
아, 이제 곧 닿을 거야.
이 언덕만 오르면 틀림없이 무지개가 눈앞에 있을 거야. 조금만 더! 네, 간신히 다 올랐네.
무지개가...
아이, 사라졌어. 이렇게 열심히 무지개 쫓아왔는데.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와, 또 나왔어!
정말이네!
이젠 내리막길이니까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가자!
응!
자, 출발!
같이 가! <laughs> 무지개가 보이질 않아.
이 숲을 지나면 눈앞에 나타날 거야. 어이,
마루코, 많이 다쳤어?
아이, 괜찮아, 이 정도는. 아이,
마루코, 많이 아파 보이는데 우리 그만 돌아가자.
아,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또 사라져버렸네.
그래. 그치만 무지개는 또 뜰 거야. 그땐 꼭 놓치지 말고 쫓아가 보자. 알았지? 응?
그러지 뭐.
오늘은 비록 놓쳤지만 자전거로 신나게 달렸더니 가슴이 후련해졌어.
응, 나도 재밌었어.
무지개도 정말 아름다웠고 말이야.
어? 마루코, 타마야!
어, 신이구나. 여긴 웬일이야?
곤충을 채집하러 왔어. 그러는 너흰?
우린 무지개를 쫓아왔어. 혹시나 무지개를 만질 수 있을까 해서.
뭐? 진짜야?
응, 근데 실패했어. 그만 사라져버렸거든.
무지개란 건 원래 태양빛의 반사 때문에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쫓아간다고 잡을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는 거라고.
뭐?
뭐? 그게 정말이야? 헐, 그럼 하루 종일 헛수고만 한 거네.
아무래도 무지개는 멀리서 볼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치만 아주 가끔 보이는 걸 더 자주 보고 싶은데.
그럼 이런 건 어때?
어?
왜? <laughs> 와? 우와, 무지개가 잔뜩 떴어.
정말 아름다워. <laughs>
왜?
작고 아름다운 무지개들에 둘러싸여 자전거를 타느라 쌓인 피곤함도 잊어버린 마루코였다.